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왜 하나의 진실을 두고 이렇게 여러 가지 말들이 나와야 되는가 그런 생각을 했고요. 에, 그 이면에 무엇이 작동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왜곡된 진술들이 나와야 되는가? 왜 사실과 다른 진술들이 나와야 되는가? 어느 특정 목적에 맞춰진 진술들이 나와야 되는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했고요. 에, 그나마 에, 공개된 법정이기 때문에 에, 신문을 통해서 비교적 많은 사실들이 밝혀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윤 대통령이 자리를 비웠는데 이유가 있는 건가요?
어, 특별한 이유는 없으시고요. 어, 증인신문 과정에서 오늘 이제 아침부터 진행되다 보니까 잠시 휴식하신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곽종근 사령관이 오늘 어쨌든 대통령이 그 전화해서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졌다고 했다라고 명확히 증언을 했는데, 그럼 그 뒤에 인원이든 사람이든 국회의원이 당연히 포함되는 거 아닌가요?
그 진술의 이제 신빙성을 먼저 봐야 되겠죠. 그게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는 재판 정황에 비춰봐서 대통령이 인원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것에 비춰보면 앞에 말도 사실인지를 한번 검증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들이 에, 사람을 인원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것은 아주 이례적이지 않습니까? 그 군인들만 쓸 수 있는 건데 대통령에게 인원을 들었다고 하는 것은 그 말 전체에 대한 신빙성이 붕괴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맥락으로 따지면 의원으로 읽히기도 하는데 그런 포함되어 있다고 보이는데.
아니요, 맥락의 문제가 아니고 본인이 분명히 인원이라고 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재판관이 질문을 하, 했을 때도, 하셨을 때도 분명히 의원이라고는 얘기 안 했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곽종근 사령관의 어떤 조서나 여러 가지를 보면 그렇게 이해했다 이렇게 진술을 해놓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 걸, 그런 것을 보면 인원이라는 표현을 대통령이 썼다? 이것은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앞에 있는 전체 말의 취지도 신빙성에서는 저는 무너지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말씀 대통령께서 인원이란 말은 안 쓴다고 하시고 그 다음 두 문단에 인원이란 단어를 세 번 쓰시더라고요. 그에 대해서는 조금 모순되는 거 아니냐 지적도 있던데요.
언제 인원이라는 말.
그 말씀을 쭉 하시면서 네. 인원이란 단어를 그 뒤에 바로 세 번 연속으로 쓰시던데
글쎄, 그거는 그 예를 드느라고 그랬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 최근 연설문에서도 인원이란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하던데요.
음, 저는 본 기억이 없습니다.
내란 공작, 탄핵 공작 이런 말을 하면서 또 정치 공작설이 또 계속 나왔는데 이 배경도 궁금하고 이 본질을 호도하는 거 아닌가에 대한 비판도 제기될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건 뭐 질문하시는 분의 생각일 수는 있겠지만 이 계엄 선포에서부터 현재까지 진행된 어떤 타임테이블을 보면 그 이면에서 어, 작동되어 있는 것, 작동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다. 우선 어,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사일 상황하고, 그리고 아까 곽종근 사령관이 에, 검찰에 조사받았고 받은 게 구일이고 십일이고, 그리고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 어, 진술을 하기 시작하는 타임, 그리고 어, 다른 특정인이 또 명단 얘기하는 타임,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보고, 그리고 정치 일정을 이렇게 비추어 보면, 비교를 해보면 이게 특정한 방향으로 맞춰서 모든 것이 진행되고 있다는 의심을 떨쳐, 떨쳐버리고, 떨쳐버릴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에, 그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얘기를 얘기한 것이지, 이게 뭐 호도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대통령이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졌다고 말을 아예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런 말을 하는 게 상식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 말 자체에 인원이 맞지 않는다면 그 말 전체가 신빙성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앞서 피청구인 측은 이제 의, 의원이 아니라 요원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는데 그러면 이 발언이 역시 일관성이 좀 떨어진다는 지적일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인원이든
그 부분은 요원이라고 했다는 것은 스스로 그 김병주 티비인가요? 나가서 요원을 얘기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기서 분명히 요원이란 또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김용현 전 그 뭐지 국방부 장관 질- 시- 신문할 때는 의원이 요원으로 둔갑된 거죠라고 질의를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김 전 장관이 네 그렇습니다라고 하셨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그럼 또 어떻게 보세요?
어쨌든 그 당시 용어가 요원이라는 단어가 김병주 티비에서 나왔고 군인들의 요, 단어가 혼용돼서 사용됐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그 정리를 한 겁니다. 그렇게. 그리고 분명한 것은 의원이라는 단어는 대통령께서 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건 오늘 확인된 사실이고요.
그러면 인원이든 사람이든 그 국회 문을 부수고 누군가를 안에 있는 누군가를 끌어내라는 말 자체를 한 적이 없다는 건가요?
자꾸 같은 질문을 하시는데 그런 말을 하려면 전체적인 맥락이 맞아야 되는데 맥락이 맞지 않기 때문에 신빙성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사건 맥락을 보면 어, 이제 아까 어떤 탄핵, 탄핵물이라든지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호도 얘기를 했는데 어, 이 숲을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왜 비상계엄을 했고 그 원인이 무엇이고 그 이후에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통해서 달성하려고 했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심층적인 검토나 이런 것을 좀 살펴볼 생각들을 해야, 해야 되는데 그냥 지역적인 그 위에 전개된 상황들, 뭐를 어떻게 했느니 뭐를 어떻게 했느니 이런 부분만 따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큰 틀에서 숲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자꾸 안에 있는 나무가 어떻니 나무가 어떻더니 하다 보니까 숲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 대전제로 보면 끌어내라는 얘기를 하려면 그 적은 병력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이고, 끌어낼 것 같으면, 의결을 막을 것 같으면 처음부터 완전 봉쇄를 할 것이지, 지금까지 이 탄핵 재판에서 나온 증인 어느 누구도 사전 봉쇄를 했다는 진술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계엄이 정확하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치밀한 계획하에 가서 명령을 받고 갔다는 증인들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대통령께서는 어 지금 현재의 국가 위기 상황이라는 판단 하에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국민에게 호소하는 평화적 계엄을 구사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게 전부 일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공작
그런데 그게 사, 사후에, 사후에 진행된 상황들에서 진실이 어떤지는 공방이 자꾸 이어지는 것은 너무 안타깝다는 얘기예요. 아예 의결을 막을 것 같으면 봉쇄를 하고 아예 못 들어가게 할 것입니다. 근데 지금 그런 준비를 하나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인력이 그런, 군인이 그런 숫자가 파, 거기에 병력이 출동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시고 큰 숲에서 봐야 되는데 자꾸 나무만 들여다보고 나무가 어떠니 나무가 어떠니 하니까 큰 것을 놓치고 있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작 수사는 사실 오늘 처음 얘기한 거기는 한데 그게 변호인단과 뭐 상의된 건지 아니면 대통령님께서 뭐 아까도 많이 뭐 적으시던데.
음. 상의했다, 상의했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판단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고, 변호인들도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증거조사를 하고 우리도 다 이제 증거 수집을 위해서 분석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추후에 법정에서 의견서로 제출할 것이고 또 증거도 제출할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